안녕하세요. 장래희망입니다. 저는 장례지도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제가 일을 하면서 보고 듣고 느낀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는 유튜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상천외한 사건이 하나 터졌습니다. 지금 2024년 4월 12일 지나가고 있는 시간인데 20대 남성 2명, 여성 2명 해서 총 20대 4명이 한 번에 시신으로 발견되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사상 초유의 사건이 아닐까. 2024년에 이런 사건이 또 있었던가? 사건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미리 말씀드릴 것은 뭐냐면 아직 확정적으로 나온 거는 없어요. 확정적으로 나온 건 없으니까 섣부른 판단을 하신다거나, 저는 일반적인 사람인 거고 똑같이 그냥 고인을 모시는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일 뿐 제가 뭐 법적으로 어떤 권한이 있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라라고 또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나 잘난 맛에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런 이런 사건이 있었다라는 그 팩트 전달만 하는 거니까 섣부른 판단을 하신다거나 뭐 욕설을 하고 감정이입해가지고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냥 이런 사건이 있었구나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대 여성 2명, 남성 2명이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 경기도 파주시의 한 호텔이라고 하고요. 범죄 사건에 연루된 게 아니냐라는 의견들도 좀 있어요. 그도 그렇게 여성들이 내부에 결박된 채로 발견되었고 남성 2명은 외부에 추락해서 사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경찰은 부검을 의뢰를 했고 범죄 사건 연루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성 2명은 안에서 결박된 채 있었고 그거 조사하려고 경찰이 방문을 했더니 남성 2명이 추락을 했다더라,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 어떻게 됐는지 자세하게 한번 좀 보도록 하죠. 결박. 여성들이 케이블 타이로 손이 결박되어 있었다고 해요. 9일날 남성이 케이블 타이를 들고 들어가는 장면이 CCTV에 포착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언론사에 나온 기사의 내용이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경찰이 포착했다라고 언급을 했는지 뭐 뇌피셜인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나온 게 없어요. 경찰 수사 결과도 없고 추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상황 기준으로는 그래요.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 글쎄요, 그러면 약간 범죄 사건 연루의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사건의 전말을 보면 좀 그렇습니다. 어떻게 되었는가. 20대 여성 2명 중에 1명이 친구들을 만나고 오겠다고 한 뒤에 귀가하지 않았다고 해요. 이게 이제 8일날 나갔다고 합니다. 여성분 한 분이 8일날 친구들 만나고 올게요 하고 나갔는데 귀가하지 않아서 9일날 신고 접수를 했고 경찰이 이제 동선 추적을 했죠. 10일날 오전에 이 파주의 호텔을 발견을 했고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이제 객실 문을 두드리게 되었죠. 객실을 방문한 경찰이 문을 두드렸더니 남성이 나왔다고 해요. 남성분이 나와서 이런 분이 지금 실종됐다고 신고가 들어왔는데 혹시 뭐 알고 계십니까? 이랬더니 볼일이 있어 나갔다고 진술을 했대요. 그래서 경찰이 CCTV 확인을 위해 1층으로 내려갔는데 그 사이에 남성 2명이 객실 테라스에서 추락한 것으로 파악됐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 의문을 가지게 되었거든요. 이게 CCTV 확인을 하러 애초에 내려갔고 그 사이 남성 2명이 객실에서 추락했다.
문을 두드려서 방문을 열면, 객실 문을 열면 경찰이 일단 안에 좀 봐도 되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가지고 안부터 먼저 파악하지 않나. 그러고 나면 시신이 보였을 테고, 그럼 바로 즉각적으로 뭔가 처치를 할 수 있었을 것 같긴 한데, 뭐 요것도 지금 언론사에 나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는 모르는 겁니다. 언론사의 뇌피셜일 수도 있는 거예요. 왜 뇌피셜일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는 거는 제가 겪어봐서 그래요. 저도 어떤 언론에서 크게 아무래도 죽음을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사건들에 대해서 언론사에 딱 보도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돌아가셔서 어떤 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뭐 범죄 사건에 연루되었을 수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있어서 언론에 막 보도가 되는 거예요. 그 돌아가신 분은 장례식장, 우리 장례식장에 계시는데 뭐 이런 경우가 몇몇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언론사에 보도된 내용들이 사실과는 조금 다르거나 과장되거나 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미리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죠. 내용을 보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숨진 여성 한 명의 팔에 칼에 베인 상처가 있었대. 요거는 이제 사진이랑 연관은 없습니다. 상처가 꽤 깊은데 혈흔이 없다. 사망 후 발생한 상처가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이 있었는데 요것도 모르는 겁니다. 밑에 보면 이거는 어떤 그 경찰대학교의 어떤 수사관가요? 뭐 어떤 분이 이렇게 작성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내용을 보니까 저는 경험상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뭐 힘이 있는 게 아니니까 어떤 그런 잘 아시는 분이 작성한 거를 좀 내용을 갖고 오기는 했습니다. 피부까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적혀 있어서 외력을 받을 당시 이미 사망했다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기는 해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자극적인 것을 해야 되다 보니까 새로운 가능성을 뭐 열어두고 하는 게 아니냐라는 전 개인적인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그럴지도 모르겠지만요. 그래서 이런 거 지금 찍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객관적으로 내가 판단을 하고 약간 이래야 되는데 애초에 요것부터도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저는 들었거든요. 이것도 곧이곧대로 볼 게 아니라 이렇다고 해서 어떤 분은 경찰 욕할 거고 어떤 분은 이 남성을 욕할 거고 어떤 분은 또 보면 이 여성분들을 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왜 따라가냐 이렇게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생각하는 경우가 다르다 보니까. 다만 정확한 팩트, 사실관계만을 따지고 보고 판단하는 것은 본인의 몫이기 때문에 고인을 모시는 제 입장에서는 그런 게 상처가 되게 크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아무리 그래도 돌아가신 분한테 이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전달하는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너무 TMI인데. 왜 그러냐면 언론사에서 애초에 남성 2명이 추락했다는 신고를 접수한 뒤에 현장에 도착해서 객실의 여성의 주검까지 발견한 것으로 전해졌다. 사실은 이게 거의 정황상 맞지 않나? 왜 그러냐면 남성 2명이 추락을 해가지고 신고 접수를 받고 돌아갔고 이렇게 했는데 방금 거기서는 9일날 실종 신고 접수됐고 경찰이 찾아가서 동선을 봤더니 남자가 나왔고 인터뷰를 했고 그 다음에 그래요? 그러면은 CCTV 확인해 볼게요 하고 내려갔더니 그 사이에 뛰어내렸다가 된 거잖아요. 결론적으로 상황만을 놓고 봤을 때는 이거는 약간 부자연스럽고 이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상황이기는 하거든요. 뭐 모르지만 근데 이렇게 알려졌다가 뭐 실제로는 실종 신고해서 동선 추적하던 중에 남성들이 뛰어내린 것으로 파악됐다라고 하니까 혼란이 생기는 거예요. 뭐가 정확하게 정답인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지켜보고 정확하게 수사 과정이 어떻게 나왔는지 경찰의 발표라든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사 결과는 어떻게든 나와야 되긴 하지만 이걸 갖고 우리가 섣부르게 판단을 해서 어떻게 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요거 관련해서 뉴스 기사 찾아다니고 막 이렇게 해봤는데 진짜 채팅창 아니 댓글창 진짜 와 페브리즈 뿌려야 되겠더라고. 진짜 안 좋더라고요. 이 뉴스 기사가 났을 때 제가 이 영상 촬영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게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댓글 보세요. 죽은 건 안타깝지만 남의 호텔에 가서 저렇게 피해를 끼쳤어야 했나? 호텔은 영업도 못하고 경찰 조사 받았을 거고 손님들도 끔찍한 모습 보고 평생 트라우마로 남겠지. 진짜 황당하다. 찍찍. 이태원이나 이런 사건들 보고도 뭐 놀러가서 뭐가 어쩌니 저쩌니 했었던 거랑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글쎄 저는 돌아가신 고인을 모시는 입장이기 때문에 내가 뭐 안다라고 하면 그 고인이 어떤 이유 때문에 돌아가셨고 생전에 어떤 분이셨고 이런 거를 안다라고 하면 극악무도한 범죄자라고 하면 사실은 뭐 그럴 수 있겠죠. 나도 손가락질하고 그럴 수 있겠지만은 <clears throat> 고인을 모시는 그 순간만큼은 제가 처음에 이쪽 업계에 와서 처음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돌아가셨기 때문에 듣지도 못하시고 가족도 없고 이런 상황인데 항상 이쪽 업계에 일하는 사람들 보면 항상 모셨어? 모실까? 이런 식으로 높임말을 기본적으로 쓰더라고요. 돌아가신 분에 대해서. 어떤 이 존중의 표현의 마음이 있는 거겠죠. 그런 생각을 하고 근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런 거 되게 긁혀요. 내가. 발작 버튼이 눌리더라고. 이런 말 고인 앞에서 이게 할 말이냐? 그리고 이 정치병 환자들 보세요. 지금 보면. 야, 물론 정상적인 사람들이 싫어요를 넣고. 야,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좀 공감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는가 봐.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요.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겠는가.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는 몰라도 그 어려운 시간만 지나면 별것도 아닐 수 있는데 젊은이들이라 더욱 안타깝군. 저의 어떤 이 마인드입니다. 댓글을 제가 작성한 건 아니지만은 이런 마음이 들어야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동의 못 해주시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뭐 본인 개인마다 생각이 뭐 다를 테니 정치병 환자들은 좀 하나의 해결책까지도 좀 제시하는 그런 느낌이긴 하는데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참 아이러니하죠. 4월 10일 날 국회의원 선거 날이면서 동시에 이런 사건이 발생했고 어딜 가나 이 정치병 환자들은 있다라는 내용과 함께 다들 뭐 투표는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투표권을 갖고 있는 한 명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죄송합니다. 정치를 잘 몰라가지고 투표를 안 하기는 했는데 다음에는 해야죠. 아무튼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결론적으로는 정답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러는 거니까 이승에서 어떻게 살아오셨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고인을 모신 한 사람으로서 고인에 대해서 더 신경 쓰게 돼요. 이 어떤 이 뭐 누군가 피해를 받고 또 누군가 가해를 했다라 그러면은 유족분들은 어떤 양심이라든지 뭐 이런 생각이 들을 수 있긴 하겠죠. 근데 저 직업 특성상 고인에 대해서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무엇이 어떻게 결론 나든지 간에 이 고인 네 분에 대해서 저승에서만큼은 왕과 같은 대접을 받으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